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바에 다녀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코바가 생소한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보자면요. 코바는 국제방송음향조명기기전의 약자입니다. 5월 22일부터 25일까지 서울 코엑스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올해로 29회를 맞이하는 행사인데요. 아마 내년은 30주년이라 조금 더 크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미리 사전 등록을 하시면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초대장이 오기도 하는데요. 사전 등록을 하시면 카톡으로 QR코드가 와가지고 편하게 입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열리는 NAB쇼가 지난 4월 초에 열렸었는데요. 아무래도 시기상으로 비교적 가깝기 때문에 NAB에서 발표한 제품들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가봤습니다. 기억에 남는 몇 가지를 이야기해보자면요. 이번 코바는 1인 미디어 쪽으로 신경을 많이 쓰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작년 코바에도 이런 모습이 좀 보였던 것 같은데요. 올해는 좀 더 1인 미디어에 집중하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유튜버라는 단어처럼 특정 채널을 대변하는 단어를 쓰긴 어렵겠지만 1인 미디어라는 단어보다는 크리에이터라는 단어를 더 많이 보게 되는데요. 굳이 1인 미디어라는 단어를 채택한 것에 관한 의문이 좀 들었습니다. 1인이 하지 않는 다양한 채널들이 있음에도 이런 단어를 사용한 것은 약간 협소한 시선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우아하지 않음.
일단 코바에서는 1인 미디어라는 단어를 쓰고 있으니까 저도 이 영상에서는 1인 미디어라는 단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바에서는 1인 미디어 교육 세미나를 위한 공간이 있었고요. 이런 공간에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1인 방송 미디어 특별관이라는 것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1인 미디어를 위한 장비들 역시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많은 기업에서 이런 부분들에 신경을 쓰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방송을 위한 다양한 마이크와 같은 부분도 찾아보실 수 있고요. 1인 미디어를 대상으로 하는 조명들 역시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아쉬운 부분도 꽤 있었는데요. 먼저 이번 코바에서는 다양한 DSLR과 미러리스를 보기 어려웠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작년부터 그랬던 것 같은데요. P&I에서 주로 DSLR과 미러리스를 다루고 코바에서는 시네마 라인과 방송용 캠코더 라인 위주로 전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네마 라인과 방송용 캠코더 라인이 없는 니콘과 같은 브랜드는 코바에 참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문제는 1인 미디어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캠코더보다 DSLR과 미러리스가 익숙하다는 겁니다. 뭔가 모순되는 부분이 조금 있죠. 1인 미디어 특별관에 가보면 이런 모습들을 더 잘 볼 수 있는데요. 앞서 말한 대로 니콘의 공식 부스는 없지만 1인 미디어 특별관에선 니콘의 카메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소니 역시 공식 부스에는 미러리스가 없습니다만 여기서는 보실 수 있죠.
그렇게까지 해야만 되는 건가?
두 번째로 아쉬운 부분은 후반 작업 소프트웨어 업체들의 참가가 별로 없다는 겁니다. 2015년의 기사인데요. 예전에는 어도비나 오토데스크, 아비드 등에서 부스를 차려놓고 새로운 소프트웨어 버전에 관한 설명을 해주는 세미나 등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런 부분 역시 최근에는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이런 정보들을 유튜브를 포함해서 각 회사의 SNS나 홈페이지 등에서 보기가 쉬워졌기 때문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그럼에도 직접 만져볼 수 있는 부스가 없는 부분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라시나 시게이트처럼 저장 장치에 관련된 회사들의 적극적인 모습들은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습니다. 하이엔드급 장비들에선 점점 영상들의 용량들이 많이 커져가면서 서버 구축을 포함해서 데이터 관리에 관련된 솔루션들이나 제품들을 찾아보기 쉬워졌습니다. 이런 부분도 UHD 이상의 워크플로우가 나오고 나서부터 가속화되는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케가미 부스에서는 8K를 지원하는 카메라를 보여주기도 하고요. 시네마 라인뿐만 아니라 방송에서도 8K를 지원하는 모습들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돌아다니면서 본 부분들을 조금 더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각 제품 하나하나에 관한 설명은 여기서 조금 만져본 정도로는 함부로 말할 수 있는 수준이 못 되기 때문에 가볍게 분위기 정도 훑어보는 느낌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코바는 1층의 A홀과 3층의 C홀, D홀을 나눠서 보실 수 있습니다. 1층에는 음향 조명관이라고 해서 주로 무대에 관련된 조명과 음향 등을 보실 수 있는데요. 무대 음향이나 조명이 굉장히 화려한 편이라 눈과 귀가 즐거운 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는 분야인지라 1층은 쭉 둘러보기만 하는 편입니다. 3층으로 올라가면 방송 영상 기기관이 있습니다. 카메라부터 해서 영상에 관련된 것들을 보고 싶다면 여기로 가셔야 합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는데 중계를 포함해서 모르는 분야가 워낙 많아서 저도 보면서 뭔지도 몰라가지고 멀뚱멀뚱 볼 때가 많습니다.
이건 바보 같은 행동입니다.
C홀 우측에 있는 입구로 들어가면 바로 블랙매직 디자인 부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꽤 큰 부스를 운영하고 있고요. 워크플로우 전반에 걸쳐서 다양한 제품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3층에 있는 방송 영상 기기관에서는 제품 설명회를 하는 곳이 많지 않은데요. 다빈치 리졸브가 16 버전으로 새로 나온 만큼 이에 관련한 설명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 카메라를 전시하는 공간에 자사 제품들을 전시하고 있고요. 모니터링과 녹화가 가능한 레코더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블랙매직 디자인에서 만든 모니터링 장비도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의 캡처나 재생을 위한 DeckLink도 제품별로 같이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DeckLink 미니 모니터 4K는 저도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꼭 다빈치 리졸브가 아니더라도 많은 후반 작업 도구에서 전체 화면으로 출력을 해주는 가성비가 좋은 장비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흥미가 생기는 장비는 블랙매직 웹 프리젠터였는데요. 웹 스트리밍 서비스에 관한 솔루션들을 이번 코바 곳곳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관련된 장비 중에서 상당히 저렴한 편에 속하지 않나 싶은데요. SDI나 HDMI로 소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 720p로 된다는 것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여기서 USB로 컴퓨터에 연결하면 웹캠으로 인식을 한다고 합니다. OBS를 통해서 웹캠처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노트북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방송을 위해서 DeckLink를 따로 사고 데스크탑을 마련해야 하는 것을 고려해보면 비교적 저렴하게 스트리밍을 할 수 있는 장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빈치 리졸브는 부스 중간에 컴퓨터 3대와 같이 보실 수 있는데요. 마이크로 패널과 미니 패널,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편집용 키보드, 이렇게 3대의 하드웨어와 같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미니 패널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패널에 관해서는 나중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니까요. 여기서는 일단 넘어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키보드가 새로 나와서 관심 있게 봤는데요. 이번에 나온 컷 페이지, 기존에 있던 edit 페이지와 연동이 잘 되는 장비인 듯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컷 페이지인데요. 컷 페이지가 아비드사에서 제공하는 아비드 뉴스 커터처럼 빠르게 편집을 해서 출력을 하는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중계를 포함해서 뉴스 관련한 카메라도 만들고 있는지라 이런 뉴스 관련 워크플로우도 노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조금 만져봤는데요. 조그도 굉장히 부드럽고 만듦새도 견고한 것이 꽤 조작감이 좋습니다. 왼손과 오른손을 다 써서 익숙해지면 컷 편집하는 속도는 상당히 올라갈 것 같아 보입니다. 이제 아쉬운 부분은 가격이 이제 마이크로 패널과 거의 유사한 140만 원 정도라는 건데요. 일반적인 용도에서 사용하기보다는 정말 바쁘게 컷 편집을 해야 하는 곳에서 사용해야 돈이 아깝지 않을 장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블랙매직 디자인 부스의 옆에는 TV로직이 있는데요. NAB에서 Best of Show에 선정되었다는 장비들이 있다고 해서 기대를 가지고 가봤습니다. F7H 마크2가 수상을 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기존의 TV로직 하면 떠오르던 제품들보다 디자인이 더 깔끔해진 느낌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모니터만 만들던 회사에서 좀 더 워크플로우에 깊이 관여하는 회사로 변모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들도 눈에 띄는데요. IS 미니 4K는 LUT 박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더룩 프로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카메라 컨트롤이나 메타데이터 조정, 현장 색 보정이나 모니터 calibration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MPS10과 같이 현장에서 백업을 도와주는 장비 역시 TV로직이 워크플로우에 깊이 관여하려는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물론 TV로직 부스에 가면 기본적으로 다양한 모니터도 당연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고일상사에 가보시면 이번엔 아리사에서 나온 알렉사 미니 LF랑 LF 센서를 내면서 나온 시그니처 프라임 렌즈를 같이 전시하고 있는데요. 사실 여기서 조금 만져본다고 이 장비의 진가를 제대로 알 수는 없겠지만 같이 제공하는 팜플렛을 보시면 많은 정보들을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알렉사 미니 LF는 안쪽에 세기 PNC에서도 보실 수 있는데요. 시그니처 프라임 렌즈는 여기서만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코바를 둘러보면서 전체적으로 규모가 작아졌다고 느끼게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코노바의 부스도 이전에 비해 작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동 슬라이더나 지미집을 포함해서 다양하게 할인들을 하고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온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캐논 부스에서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미러리스인 EOS R을 포함해서 일부 DSLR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많은 제품들을 전시하고 있지는 않고요. 주로 방송용 캠코더와 시네마 카메라 라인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XA로 시작하는 새로 나온 캠코더를 보실 수 있는데요. 방송부터 prosumer, consumer들을 위한 다양한 캠코더 라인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 XA50이 있고 55가 있고 40이 있고 45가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서 물어봤는데요. 맨 뒤에 O가 붙는 장비들은 SDI 포트가 있고요. O가 없는 장비들은 HDMI 포트가 있다고 합니다. 알아두시면 제품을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C200, C300 Mark II, C700과 같은 시네마 라인 카메라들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카메라의 위치나 숫자들을 보면 상대적으로 시네마 라인보다는 신형 캠코더에 더 집중하는 모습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이번 NAB에서 발표했던 스미레 프라임 렌즈를 볼 수 있을까 싶었는데요. 아쉽게도 실제 전시한 렌즈들은 기존의 캐논 시네 렌즈들이었습니다. 미디어 라이브 솔루션이라는 부스를 만들어서 중계와 같은 부분에 관한 것도 신경 쓰는 것들을 보면 아무래도 이번 캐논 부스에서는 시네마 라인보다는 방송과 1인 미디어 쪽에 더 힘을 준 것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C300 마크3와 같은 신형 시네마 라인 제품이 나오면 내년에는 스미레 렌즈들과 함께 이런 부분들을 직접 만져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잠시 쉬어가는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전시장에 삼성 부스가 있었습니다. 삼성이 접었던 카메라 사업부를 다시 살리나 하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약간 뜬금없이 생활가전을 전시해놨습니다. 그것도 IoT랑 같이 해서 어떤 시스템을 파는 것도 아니고 그냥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을 전시해놨습니다. 물론 OLED TV 등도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HDR과 SDR의 차이를 구별할 수 있게 전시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전시를 해놨는데요. 정말 뜬금없는 느낌이긴 했습니다.
어차피 남에게 나를 이해시킬 생각은 없다.
이번 코바에서는 그라스밸리사의 제품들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부스는 독특하게 게임 대결을 하는 것을 중계하는 그런 독특한 구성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갔을 땐 게임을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만 이런 방식은 꽤나 독특한 세팅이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중계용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에 관한 내용들은 많았는데 편집 관련해서 에디우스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만져볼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이런 부분들이 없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유쾌한 생각은 아예 크리에이터 장비의 모든 것이라고 해서 관련 장비들 위주로 부스를 구성해놨습니다. 자체적으로 방송할 수 있는 공간 세팅도 해놨고요. 크리에이터들이 많이 관심을 가질 짐벌이나 각종 마이크 등을 따로 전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코바 여기저기에서 흥미로운 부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DSLR이나 미러리스를 사용하시다가 느낀 아쉬움들을 해결하려고 외장 레코더를 고민하시는 경우를 주변에서 많이 봤었는데 역시나 아토모스 부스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모자나 DJI 같이 짐벌 관련 브랜드들에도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2, 3년 전에 비해 드론에 관한 내용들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던 카메라가 있어서 보고 왔는데요. 인스타 360에서 나온 1X 역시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액션 캠 역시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Stabilizing 기능이 좋아지고 슬로우 모션 등이 잘 표현되면서 더 활용도가 높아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거기다가 360도로 찍어서 일부를 내가 원하는 대로 쓸 수 있기도 하고 invisible stick이라고 해서 손잡이가 안 나오도록 처리를 한 것도 상당히 매력적인 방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양한 액세서리를 제공하기도 해서 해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그 외에 색온도 조절 혹은 HSL로 조정을 할 수 있는 작은 조명 등을 포함해서 배경음악 라이브러리 등의 시선을 끄는 많은 제품과 서비스들이 있었는데요. 이런 부분들 역시 앞으로 계속 발전해 나갈 분야가 아닌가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니 부스에서는 미러리스들을 보실 수가 없습니다. 대신 FS7 ENG 빌드업 키트를 포함해서 많은 방송용 카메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사용했다는 베니스 Expansion 시스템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센서 부분과 저장 부분을 분리해서 좁은 공간에서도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만든 시스템입니다. 그 외에도 베니스는 최근 4.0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4K 120p, 6K 60p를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DSLR이나 미러리스 등에서 다양한 제품들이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재조명받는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품들의 수명이 늘어나는 것은 개인적으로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닐 겁니다.
소니의 벽면을 보시면 중계 관련한 시스템, archiving 시스템 등을 전시해 놓고 있는데요. 이 부분들은 제가 워낙에 모르는 부분이라 그냥 쓱 둘러만 보고 나왔습니다. 소니 옆에는 파나소닉 부스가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S1의 홍보 때문인지 1인 미디어 체험존이라고 해서 미러리스 전시관이 따로 있습니다. 파나소닉에서 처음 만든 full frame 미러리스인 루믹스 S1, S1R을 비롯해서 기존의 많은 유저를 가지고 있는 GH5와 GH5S, 그 외에도 비교적 다양한 미러리스들을 만져볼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 베리캠이나 에바 같은 장비들도 같이 만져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코바는 볼거리도 많고 많은 분들이 오는 곳이다 보니까 돌아다니면서 반가운 얼굴도 볼 수 있었는데요. 이전에 저희와 같이 작업을 했던 로봇암을 다루는 업체를 여기서 보기도 했고요. 저한테 수업을 들으셨던 분을 만나기도 하고 저를 가르쳐주신 선생님들도 뵙게 되고 후배도 만나고 이래저래 오랜만에 뵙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이런 부분도 코바에 와서 느끼는 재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모든 부스를 꼼꼼하게 돌아본 것이 아니어서 아쉬운 부분도 남습니다만 코바에 와서 업계 동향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 전시에는 올만한 가치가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다음 주에 P&I가 열리는데요. 가능하면 그곳의 리뷰도 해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